첫사랑과 관련된 약간 에피소드가 있긴 있어요. 있, 있어요. <laughs> 아, 잠깐만, 근데 우리 신랑이 이거 보고 있지 않아?
오.
<laughs>
오.
쌤 첫사랑 얘기해주세요. 약간 이, 이 분위기 해주세요.
아, 그러니까 나의 사실 공식적인 첫사랑은 그 가수잖아.
음.
아, 맞아.
맞아.
중학교 때 나에게 진짜 만났던 사람 중에 첫사랑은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<clears throat> 어, 첫사랑이었죠.
그램.
어, 였죠?
음.
어, 근데 나는 대학교를 입학하면서부터 남자친구가 사실 그 남자친구 반, 썸 반 이런 거 있잖아.
오.
그 조금 조금씩 만나고,
음.
끊이지 않았어.
그치, 끊, 어, 맞아. <laughs> 소위 말해서 끊이진 않았어요.
끊이지 않은 인기, 인기, 막.
아, 인기는 아니었지만 그냥 내가 남자친구 만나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.
음.
어. 아니, 주변에서 안 나왔을 것
음. 맞아, 맞아.
아, 뭐, 뭐.
같아요.
그 당시 우리 같은 영어과 남자애들은 달리 생각할 거지만 뭐 어쨌든 이게 계속 이렇게 만나서 막, 아, 이 사람이 나의 첫사랑이야라는 거는 좀 없었다가 한 십일월 달 정도
<laughs> 음. 음.
아,
되면서 그때 뭐가 있었냐면 내가 출신이 충청도 금산 출신이잖아.
음, 네.
근데 되게 웃겨. 금산에서 고등학교까지 나온 사람들의 향우회.
아,
향우회 알아?
아.
향우회. 향자가 그 고향 향자인가 봐.
아.
그래서 같은 고향을 가진 사람들이 서울에 이제 서울의 대학교를 다닌 사람 중에 금산 출신 사람들이 모여, 모인 날이 있었어.
아. 음.
오.
근데 워낙 시골이니까 서울로 학교를 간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어.
음.
근데 어쨌든 막 어떻게 수소문 해가지고 나한테 연락이 닿아서 내가 갔었지.
우와.
그때 한 십일월 첫째 주 아무튼 초였어.
음.
갔는데 멤버가 남자 네 명이 나 혼자 여자였나?
아,
음.
약간 이런 분위기였어. 뭔지 알겠지? 근데 거기 향후에 갔는데 막 아우 씨, 솔직히 가기 싫었어.
음.
왜냐면 뭐 향후에 이름도 촌스럽고 아, 되게, 아, 금산 출신 아, 나, 나 금산에서 학교 나왔는데 별로 멋진 사람 없었는데 향후에 나오라니까 별 기대 없이 간 거지.
<laughs>
아,
근데 갔는데 남자 네 명 있었댔잖아.
음.
근데 세 명은 다 별로였어.
음.
근데 한 명이 키가 백팔십칠에
음.
어.
되게 호리호리하고, 아, 잠깐만, 근데 우리 신랑이 이거 보고 있지 않아? <laughs> 자, 뭐 우리 신랑님은 괜찮습니다.
어, 실, 어, 어, 왕관님.
어, <laughs> 왕관님 괜찮습니다.
어.
<laughs>
어, 그래서 어, 너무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그때 그 오빠가 우리 그 향우회 회장이었어.
아,
어.
음.
근데 어, 뭐 괜찮다. 근데 너무 이, 그 외모가 너무 꽃미남 스타일 있지. 그래서 내가 약간
아,
아.
부담스러워하는, 그 딱 봐서 어, 잘생기긴 했다. 하지만 나는 저 사람을 좋아할 것 같진 않아. 약간 이런 느낌의 사람이었는데
음.
연예인으로 치면 약간 어떤
고수.
와우.
아,
딱 고수, 딱 고수, 딱
와우.
대박!
고수. 어, 딱 고수, 진짜.
와우.
진짜 약간 다른,
와우.
어, 어.
다른 별 사람.
그때 내 친구들도 나중에 보고서 고수 닮았다고 했었어.
엄청난, 엄청난.
어.
엄청난.
어, 그런데, 그래서, 어, 뭐, 그냥 뭐, 그래, 동네 오빠다.
음.
그 고향 같은 고향 오빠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이 오빠가 우리 그 향후에 끝난 다음에도 계속 막 연락을 하는 거야. 계속 연, 어, 계속 연락을 하고, 근데 어, 어, 이 오빠가 나를 좋아하긴 하나 봐 라는 생각이 있긴 있지, 있긴 있지. 근데 어, 이 오빠가 뭐 사귀자는 말은 이런 거 딱 해놓은 건 아닌데 그 후로 만난 후로 한 이 주인가 있다가 내가 우리 학교에서 내가 노래 동아리에 있었는데 노래 공연을 했었어.
아, 우와.
그래서 이제 그 향후에 오빠들한테도 알리고 그랬을 거 아니야. 뭐 시간 되면 와라.
음,
근데 이 오빠는 그때 학교가 수원에 있었어. 수원 아주대를 다녔던 오빠인데 어, 뭐 좀 머니까 나는 외대고 아주대 멀, 머니까 뭐 안 오겠지 했는데 그날 꽃다발을 막 이거 야 이거 이거 한 막 세 배 되는 꽃다발 들고
아, 아, 예, 예. 어, 우와, 우와.
아,
혼자 찾아온 거야.
어,
약간 감동이야. 오, 여기까지
감동.
진짜.
나 내 공연을 받으러
폭풍 감동.
어, 고수
어, 와.
폭풍 감동.
닮은.
아, 말도 안 돼. 와,
어 진짜 야 꽃다발 딱 들고 들어오는데 약간 어 테리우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약간
저도 향후에 가야겠어요.
드라마, 드라마다, 드라마.
이런 느낌 있잖아. 어 약간 그래서 어 이 오빠가 나를 좋아하는 게 진짜 이 정도면 확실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. 근데 이 오빠가 뭐 예를 들어 사귀자 뭐 이런 얘기를 하, 딱히 하지는 않는 거야.
어, 아,
근데 그래서 약간 살짝살짝 오빠가 하는 말이 이거야. 그 오빠가 그 당시 학, 그 학교의 학생회장인가 뭔가 이런 거를 이제 하게 될 건데 하게 되면 너무 바빠질 거다.
아,
음,
그래서 아 내가 나라는 사람이 뭐 여자친구 사귀는 거는 주제 넘는 일이겠지. 약간 막 이런 식으로 아, 뭐, 뭔지 알지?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데 뭐 그래 주제 넘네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사귀고 있진 않았는데 이제 내 생일이 십일월 이십칠일이 딱 이제 이십육일에서 밤 열두 시가 띵 되면 이제 내 생일인 거잖아. 그 며칠 내 생일이 되기 며칠 전에 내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.
음.
아, 내 생일날 첫눈이 오면 그 해의 첫눈이 오면 나는 그때 왠지 남자친구가 생길 것 같아
뭐야, 영화.
오, 영화다, 영화.
라고 내가 그냥 얘기를 했었어.
영화.
어, 내 생일날 첫눈이 오면 남자친구가 그때 생겨서 같이 막 돌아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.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진짜 이십육일 날 이제 띵해서 이십칠일이 띵 됐잖아.
어,
그 오빠한테 가장 먼저 축하 전화가 오는 거야. 그 밤 열두 시에.
어,
어. 그래서 어, 재영아 생일, 생일 축하한다 막 이럴 거 아니야. 그래서 뭐 너 생일 선물 뭘 받고 싶니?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때 뭐라 그랬지? 그때 어. 근데 그때 정말 신기하게 그 이십육일 밤부터 조금 조금씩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.
우와.
그러니까
와,
진짜 이거는,
너무 나 그때 나
영화다, 영화.
이거는
대박.
그때가 아직도 기억. 내가 그때
영화 아닌가?
어,
어?
살 집이 없어가지고 아는 우리 과 선배 언니네 집에 잠깐 얹혀 살고 있었을 때거든.
음,
어,
그래서 이제 밤이니까 나와서 전화 이렇게 받았는데 진짜 눈이 탕탕탕 내리기 시작하는 거야.
와, 로맨틱해.
아, 음,
그러니까 어 그래서 나 그때 약간 영화 찍는 느낌이긴 했었어.
음, 예.
어,
근데 오빠가 야, 어, 재영아 생일 축하한다. 생일 선물 뭐 해줄까? 그랬는데 갑자기 딱 뭐를 얘기했다 생각이 드냐면 어, 나 생일 선물 원하는 거 있다 있다 있다.
어.
나 생일 선물로 오빠를 해주세요. <laughs>
남자친구.
내가 그랬어. 왜 그랬어?
와.
어, 어.
용기.
어, 생일 선물로
<laughs>
아.
오빠를 해주세요. 네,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시나요?
와, 엄청난.
<laughs>
용기 있는 자는 네, 고수를
엄청난.
어.
와.
만난다.
<laughs> 용기 있는 여자는 고수를 만난다.
고수를 만난다.
맞네, 맞네.
네.
어, 그래서 한 세 시, 네 시에 인사동에서 만나기로 했어.
와.
우와.
그래서 인사동에서 만나서 사귀기로 했어요.
아, 어.
와.
응, 응.
이거는 그날이 바로 생일?
그날 내 생일이었지. 어, 그날 내 생일.
아.
그러니까 오빠가 나한테 선물을 해준 거지.
와.
어, 어.
아.
그러니까 이 오빠가, 그러니까 그 오빠도 나, 내가 좋고 사귀고는 싶은데 자기 학교 막 이렇게 바빠질 것 같으니까 자기가 여자친구를 좀 잘해주지 못할 것 같다 이런 거 고민을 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그냥 쏴버린 거야.
아.
나는 너를 원한다, 생일 선물로.
어.
약간 이런 느낌.
와.
어, 그래서 사귀게 됐어.
멋있다.
<laughs> 멋있다.
신여성, 신여성, 신여성.
신여성, 신여성.
신여성.
어, 그렇게 해서 어, 그게 첫사랑 이야기입니다.
아.
근데 오래 사귀었냐? 오래 사귀진 않았어. 어,
아.
음.
오래 사귄 한 두, 두 달도 안 사귀었나? 어, 그
음.
어.
정도면, 근데 내 그 대학교 인생에서는 오래 사귄 거지.
아, 와.
<laughs> 역시. 역시.
<laughs> 어.
끊이지 않는 썸과 연애.
<laughs>
어, 끊이지 않는 썸과 어, 연애와 뭐 염분과 막 <laughs> 염분을 뿌리고 그랬었어요.
연애. 완전 핫하다.
근데 나는 그, 근데 그랬어. 그때 당시에 내가 내 친한 친구들한테 야, 내가 오빠한테 내 생일 선물로 오빠 달라고 했다.
음.
올- 오빠 선물해 달라고 했다 했더니 친구들이 막, 아! 막 난리 났었거든. 야, 넌 여자가 그게 뭐냐 막 이랬었는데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여자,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자건 남자건 일단은 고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. 우리는 보통 약간 한국적인 문화는
음.
음.
항상 남자가 여자한테 고백해야 되고 뭐 이렇게 생각, 너희들 그러니? <laughs> 먼저 고백해본 사람 있어 혹시?
난
없네, 없네.
네. 기억이 잘 안 나.
기억이 안 나? 아, 그래? 기억이 안 나?
내가 막 대시를 한 적은, 적극적으로 대시를 한 적은 있었던 것 같은데 고백을 직접적으로 하는 건, 예, 그거는 없었던, 아!
그렇구나. 사귀자. 아, 우리 사귀어. 오늘부터 일 일 뭐 이런 거 안 했어?
아! 한 번 있었던 것 같아요.
오, 신여성, 신여성. 어, 어, 어.
<laughs> 한 번 있었다, 한 번.
그래. 나는 그게 여자라고 해서 뭐 우리 사귀어요. 뭐 우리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터부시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.
음.
어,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좀 더 적극적으로 대시도 하고 뭐 왜냐면 사람이 살면서 연애할 때 너무 행복하거든.
음.
그 행복을 수동적으로 상대방한테만 맡기는 거는 좀, 좀 자기 인생한테도 비겁한 것 같아.
음.
음.
어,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이 방송을 제, 제 구독자분 중에 칠십 퍼센트가 여자분들이거든요.
아.
어, 나 그거 보면 그 구독자 이렇게 그런 게 있어. 분석표가 있거든? 그럼 칠십 퍼센트가 여자분들이야.
음.
아.
젊은 친구들이 많아. 이십 대, 뭐 삼십 대. 그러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어, 여러분한테 고백을 해주길까지 기다리지만 말고 좀 이렇게 적극적인 제스처 하고 하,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쟁취하세요. 여러분 성공도 쟁취하듯이 사랑도 쟁취하는 거야. 어.
어, 너무 멋있다, 말.
와.
너무 멋있어요.
아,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되게 읽었던 되게 내가 그 이것도 책 리뷰하긴 했는데 내 인생을 바꿔놓은 책 중에 사랑과 성공은 기다리지 않는다.
음. 아, 봤어요.
난 그 말이 너무너무 맞는 것 같아.
예.
사랑과 성공은 기다리지 않아.
음.
우리가 가서 잡아야 돼.
아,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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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.
물론 그 특히 사랑과 관련해서는 여자가 이제 쟁취하는 과정이 너무 막 이렇게 억세고 막 이러면 조금 매력적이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약간 여우같이 뭔지 알지?
음.
여우같이 이렇게 요리조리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한 거는 괜찮은 것 같아.